기침이 오래 가시나요? 목이 자주 칼칼하거나 가래 때문에 불편하신가요? 오늘은 예로부터 호흡기의 보약이라 불린 도라지와 천연 항균제 꿀이 만나 탄생한 도라지꿀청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또 누구는 피해야 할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 도라지와 꿀의 만남. 도라지는 사포닌이 풍부해서 가래 제거, 기관지 보호에 오랫동안 쓰여왔습니다. 꿀은 항균, 항염작용이 있어서 목 점막을 보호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 둘을 함께 담아 청칭으로 만들어 먹으면 보관이 쉽고 달콤해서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도라지꿀청 효능. 기관지 호흡기 건강, 기침, 가래 완화, 목의 염증 진정. 환절기나 겨울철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면역력 강화. 도라지 사포닌 꿀의 항균작용 감기 예방, 회복력 증가. 피로, 회복. 꿀의 포도당과 당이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해줍니다. 항산화 효과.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도라지꿀청 섭취 방법. 차로 마시기 따뜻한 물에 티스푼 한두 스푼 타서 하루 이, 삼 회. 요리 활용 고기 양념이나 샐러드, 드레싱에 활용하면 색다른 맛. 목 관리 목이 쉬었을 때 한 스푼씩 천천히 녹여 먹으면 좋습니다. 사. 주의할 점. 당뇨 환자, 꿀의 당분 때문에 혈당이 쉽게 올라갑니다. 아주 소량만 또는 전문의 상담 후. 위장질환 위가 약한 분은 공복 섭취 피하세요. 속쓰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꿀도라지 알레르기 있는 분은 반드시 주의. 어린아이 만 일 세 미만은 절대 금지. 꿀에는 보툴리눔균 위험이 있음. 오. 올바른 보관법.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 꿀 덕분에 쉽게 상하지 않지만 도라지가 수분이 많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오래 두고 드실 땐 삶아 말린 도라지를 쓰는 게 좋습니다. 도라지 꿀청은 약은 아니지만 기관지 건강과 면역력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훌륭한 보조 건강식입니다. 다만 체질과 상황에 따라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도라지꿀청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혹시 직접 담가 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